우리는 친구.
우리는 친구.
타로야, 가거라. 어서. 엄마? 어서 가.
네가 원하는 거 모두 다 할 수 있어.
<laughs> 우리 샤코가 어느새 이렇게 다 커서 지옥훈련 수료식도 가고.
하하, 늠름한 게 아주 지 애비를 쏙 빼닮았어.
근데 우리 좀 늦지 않았어요?
아하, 늦어야지. 주인공인데 더 늦어야지. 응?
어?
뭐야?
그게 말이죠. 타로 녀석이 훈련 중에 변신을.
응? 이런!
여보!
그래, 이건 건드리면 안 되지. 뭐해? 가, 당장. 가서 잡아와!
어, 네, 네!
음,
여보.
그 어떤 존재도 우리 상어족보다 먼저 변신할 수 없어. 그것도 감히 돌고래 따위가.
아...
지옥 훈련 완주를 축하한다. 제군들은 이렇게 바다 수호에 한 발짝 다가섰다. 일 등 샤코. 음, 역시 상어족답군. 이제부터 제군들은 이 올루스에서
올라와라, 올라와!
뭐, 뭐야? 아! 뜨거, 뜨거!
바이암! 받으라!
근데 훈련 중 변신이 있었다는 소문이 있던데.
어, 어, 난, 난 몰라.
아니겠지. 당연히 그래야지. 흠, 좋다. 첫 지옥 훈련 수료를 이 교장의 권한으로 공식적으로 인정하며, 자, 이제 저쪽 연회장으로 가면 부모님들이 계실 거다. 아참, 타로. 어? 시간 초과로 탈락한 건 이 교장도 안타깝게 생각하지만 탈락자는 수료식에 참석할 수 없다.
음.
타루,
어?
해머가 곧 너를 쫓아올 거다. 얼른 도망쳐야 돼.
해머... 귀상어가요? 저를 왜요?
시간이 없어. 빨리!
엄마!
음?
<laughs> 보고 싶었어요.
오구, 내 새끼.
<laughs>
저기,
응?
여기 혹시 돌고래는 없었나요?
아...
예, 예, 예. 어? 어? 아! 예! 아! 왜 이러세요?
개인적인 원한은 없고 너 좀 없어져줘야겠다.
어?
어딜 보는 거야? 이게
어? 어? 엄마?
타루야, 가거라. 어서, 어서 가.
네? 안 돼요. 엄마 혼자 두고 안 가요.
어.
겉절이.
타루야, 혼자 있더라도 우린 돌고래라는 걸 잊지 마렴.
네? 그게 무슨... 엄마. 아! 어? 아!